자, 바로 갑시다. 요즘 진짜 신차 장기 렌트가 안 되네. 보니까 차 못 팔고 있다. 지금 한 달에 이십 대밖에 못 팔아도 언제 돈 버냐?
이십 대요?
어. <laughs> 진짜 이거 네. 차 간지나지? 새 거 같잖아. 컨디션 좋은 진짜 리스승계 또 갖고 왔습니다. 고객님께서 급하게 전화 온 거야. 좀 팔아달라고.
네.
야, 요게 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내가 진짜 젊으신 부자분한테 팔았거든. 내가 돈이 되게 많어. 보증금을 얼마 냈냐면은 칠천육백구십만 원 냈네. 와, 근데 많이 포기하신대. <laughs> 그건 영상 끝까지 봐야 돼요. 야, 월 얼마냐? 이백오십육만 원. 그 다음에 리스 사십팔 개월 얼마나 타셨냐면은 이십일 회차까지 내셨습니다. 그냥 한 이십사 개월에서 조금 더 내실 분 찾는 겁니다. 이백오십육만 원 내시고. 검정입니다. 이거 카본 블랙이 아닙니다. 휠 멋있죠?
네.
그죠? 기능이 좋잖아.
어, 아, 그렇게 하는 거였어요?
이렇게 이렇게 해서 타는 거야. <laughs> 카르트포 완전 새삥입니다. 새삥. 야, 이거 멋있지 이거? 그지? 야, 진짜 간지가. 이거 뒷자리 옵션 다 돼 있는 거예요. 여기 요거 <laughs> 티비, 티비, 티비 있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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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가 있었구나.
아유, 뒷모양 아이언맨 같이 생겼잖아, 그지? 내가 여기다 트렁크 가득 채워가지고 내가 해드렸는데 옛날에. 와, 지금 텅 비어있네. 그냥 파실려고 작정하셨네 보니까 우리 고객님. 자, 결론적으로 얼마 포기하시느냐?
네.
이천육백만 원 포기합니다.
이천육백만 포기요?
어, 이천육백만 포기. 그러니까 보증금에서 오천만 주시면 되세요. 애누리 없습니다. 깎아주는 거 이런 거 없어요. 신차 가격 일억 칠천 얼마거든.
네.
계산해 볼게요. 이백오십육만 원. 이백오십육만 원 곱하기 이십사 개월에서 더 내야 되니까 이십육 개월이라 할게. 아, 육천만 원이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천만 원. 와, 등록세, 취득세, 인수가까지 다 합쳐서 일억 천육백오십만 원. 헤이딜러 찍어보니까 일억 천 정도 나왔어요. 사실 중고 매매상 가격에 가져가는 거예요. 취득세 없이. 리스승계 찾으시는 분들 전화하시면 됩니다. 야, 진짜 차를 팔기도 하지만 있잖아, 또 팔아주기도 하고 관리 진짜 잘한다. 이거 팔면은 뽀찌를 먹느냐? 안 먹습니다. 저는요. <laughs> 그냥 무료로 제가 영상 예쁘게 올려가지고 구해드리겠습니다.
와.
고객님 감사합니다.